한국은 보통 고급 두 가지 우산을 판매하고 있고 2월의 매출에 대한 자료 다음과 같다. 두 가지 우산의 매출 수량 차이. 그럼 매출 수량 차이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? 총 차이가 가격, 조업도 차이, 다시 복수 제품이다라고 하면 조업 차이가 배합 차이, 수량 차이, 거기 수량 차이죠. 그쵸? 자, 그러면 고정 예산의 총 공헌이익이 뭔지 아세요? 그려져요? 여기 고정 예산상에 보통과 고급 공헌이익이 합계죠, 합계. 그 다음에 2월에 판매될 예산 우산 수량이 요게 연초에 우리가 계획한 보통과 고급의 총 예산 판매량이죠. 총 BQ. 그쵸? 보통 우산의 단위당 예산 공헌이 이게 바로 보통 우산의 BP-SV. 그쵸? 고급 우산의 단위당 예산 공헌이익이 고급 우산의 BP-SV. 자, 총 매출 수량 차이는 70만 원이래요. 근데 요거를 각각 구하라라는 거죠. 보통 고급에. 그리고 보통 우산의 실제 매출 비합 60%. 그러면 다 보고 두 개 더한 금액이 70만 원 분리인 걸 찾으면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왜냐면 쪼개 놓은 거니까. A도 다 70이죠? 그럼 찾아야 되겠네. 예? 계산해야 되겠네. 볼게요. 지금 우리가 매출 차이는 AQ 곱하기 AP 마이너스 SV, 그 다음에 AQ 곱하기 BP 마이너스 SV, 그 다음에 여기 뭐가 있었어요? 토탈 AQ 배합 비율 곱하기 BP 마이너스 SV, BQ 곱하기 BP 마이너스 SV 있다라고 하면 지금 요 차이죠, 요 차이. 수량 차이가. 그러면은 보통 우산이 있고 고급 우산이 있다라는 거죠. 한 머릿속 한번 그려보면, 그러면 총 수량이 있고 여기 이제 변동 예산상 공헌이익, 그 다음에 여기는 총 예산 판매량이 있고 총 공헌이익이 있다라는 거죠. 그쵸? 결국에 요 차이가 지금 얼마라는 거예요? 전체 차이가 70만 원에 분리인데 쪼개봐라 라는 거죠. 그쵸? 그러면 일단 아는 것만 한번 써볼까요? 아는 것만. 자, 고정예산 총 공헌이익이 280만 원이라고 했으니 얘가 280만 원이죠. 그쵸? 그러면 70만 원 불리면 얘는 얼마예요? 210만 원이 되고. 그 다음에 2월에 판매될 예산 우산 수량이 2000단위니까 얘가 2000인 거죠. 그쵸? 자, 그 다음에 보통 우산의 단위당 예산 공헌이익이 1000원. 자, 얘가 몇 개, 몇 개인지는 모르겠는데 얘가 1000원이래요. 얘는 그러면은 고급은 3000원인 거죠. 그쵸? 요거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총 배출 수량차에 주어져 있고 보통 우산의 실제 매출 배합 비율이 60%. 얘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요거의 60%가 보통이죠. 그쵸? 그럼 요거의 40%가 고급이고, 요게 배합 비율이니까 실제 배합. 아니구나. 요건 아니구나. 죄송합니다. 요 비율은 어디로 가야 돼요? 요거죠, 요거. 0.6, 0.4죠. 여기는 예산 배합이니까 실제 수량을 예산 배합 비율로 팔았더라는 거죠. 그러니까 여기는 상관이 없는 거고. 됐어요? 자, 한번 찾아볼게요. 하나씩. 우리는 이 금액을 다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. 그럼 여기도 곱하기 뭐 아직 모르겠고. 자, 그러면 얘를 x라고 할까요? X? 그럼 얘는 뭐가 될까요? 얘는 2000 마이너스 x죠. 총수량이 2000개니까. 그러면은 1000 x 더하기 3000 2000 마이너스 x는 얼마가 돼야 돼요? 280만 원 돼야죠. 그렇죠? 이게 돼야 되잖아요. 자, x를 계산해 보니까, 자, x는 1600.
자, 그래서 얘를 써보니까 1600이면 얘는 얼마 나와요? 400이 되죠. 각각 곱해보니까 얘는 160만원, 얘는 120만원이네. 120만원. 얘는 찾아냈어. 근데 얘도 찾아내야 될 거 아니에요? 그쵸? 우리가 요거 찾아낼 수 있죠? 요거. 여기 바로 뭐였죠? 예산 평균 공헌이익이죠? 그쵸? 자, 그러면 예산 평균 공헌이익은 지금 2000이 1600, 400인 8대 2의 비율이죠? 그러면 0.8 곱하기 1000원, 0.2 곱하기 3000원 하면 되죠. 그럼 얼마가 나와요? 1400인가요? 굳이 계산 안 해도 되죠? 2000개 곱하기 어떤 금액이 280이니까 이거 얼마가 돼요? 1400이 된다고. 얘도 그러면은 1400이죠? 그쵸? 실제 총 판매량 몇 개 나와요? 1500개 나온다고. 이 구조가 어떻게 됐었어요? 자, 1500개를 요 비율로 팔았더라면이죠. 그러면 자, 1500개 곱하기 몇 퍼센트? 80%. 예산 평균 공헌이익은 1000원. 자, 얘는 1500개에 얼마? 20%. 예산 평균 공헌이익은 3000원이죠. 각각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? 120만원, 90만원 나와요. 그러면 보통 우산의 수량 차이는 얼마예요? 요 차이니까 40만원만큼 유리 분리. 분리죠. 줄어들었으니까. 줄어들면 안 좋은 거죠, 매출은. 응? 얘는 30만원만큼 분리. 그러니까 이 문제는 사실 쉬운 문제는 아니죠. 구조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니까. 답은 그래서 1번.